우와 좌를 구분하는 기준은 뭘까요? 저한테도 가장 많이 또 가장 꾸준히 오는 질문이 우와 좌를 구분하는 기준에 대한 겁니다. 무엇이 우를 정의하고 무엇이 좌를 정의하느냐. 자기 정치적 스탠스를 좌우의 구분에 억지로 쑤셔 넣는 사람도 많아요. 예를 들면 뭐에 반대하지 않으면 좌파다, 뭐를 인정하지 않으면 좌파다, 이런 식으로 편가르기를 하면서 그걸 좌우의 문제로 몰아가기도 합니다. 좌우 둘을 구분하는 구분자는 한 가지는 아닐 겁니다. 다들 다양한 생각을 가지고 있겠죠. 그러나 절대로 변할 수 없는 두 가지 조건은 바로 시장을 바라보는 시각과 정부의 역할에 대한 정의예요. 반시장 우파라는 것은 없습니다. 시장에 대한 신뢰가 없이 우파 이념을 세울 수는 없는 거예요. 또한 큰 정부를 바라는 사람, 정부의 개입, 정부의 통제, 정부가 베풀어주는 은혜를 바라는 사람은 우파와는 반대 극단입니다. 우파가 반대하는 모든 것이 큰 정부라는 개념 하나에 다 포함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세금을 줄이는 것은 본질적으로 항상 우파적인 가치예요. 세금이 줄어든다는 것은 정부의 기능과 정부의 권한이 축소된다는 뜻이고 곧 개인의 자유가 확대된다는 뜻입니다. 오랜만에 칭찬할 만한 정책이 나왔습니다. 상속세에 대한 문제 제기가 계속 있었어요. 그런데 드디어 정부에서 상속세제 개편안을 만들어낸 겁니다. 윤석열 정부 들어서 세 번째 감세안이라고 불리는데 기존 감세는 법인세와 종부세라서 상대적으로 해당되는 사람이 많지 않았고요. 또 감세 폭도 그렇게까지 놀라운 정도는 아니었습니다. 야당 측의 반대도 워낙 심했고요. 그에 비해서 상속세 개편안은 아쉬움이 없는 건 아닙니다만 수많은 사람들이 세금을 절약하게 되고 조세 정의 차원에서도 더 맞는 형태로 변하게 됐습니다. 우선 상속세 최고세율이 50에서 40%로 낮춰지는 안이 담겨 있어요. 대신 표준 구간은 확대된다고 합니다. 특히 제가 지난 몇 년 동안 셀 수 없이 많이 지적해왔던 최대 주주 할증 조항이 사라집니다. 상속세율 50%에 경영권 프리미엄에 세금을 매긴다는 그런 얼토당토하는 미친 논리로 20% 할증을 붙여서 경영지분의 60%나 되는 세금을 물리고 결국 계속 경영이 불가능하게 만드는 국가가 기업 경영권을 몰수하는 구조였던 제도입니다. 다른 나라는 계속 기업을 운영하게 하기 위해서 온갖 인센티브를 주는데 한국은 오히려 반대로 경영권을 국가가 빼앗아가는 구조였어요. 그야말로 자본가를 무너뜨리자 뭐 이따위 논리로 만들어진 악의적인 조항이자 시대착오적인 헛짓이었습니다. 개정안에는 그 조항을 삭제하는 안이 담겨 있어요. 또한 상속세 자녀 공제액이 5천만 원에서 5억 원으로 10배 늘어납니다. 10배라고 하면 엄청 큰 것 같지만 그렇지 않아요. 5천만 원인 것이 말이 안 되는 게 공제는 일괄공제와 가족공제에서 더 큰 공제 하나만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일괄 공제액이 5억 원이에요. 이마저도 정한 지 30년 가까이 안 바뀌고 있는 숫자인데 자녀 공제가 인당 5천만 원이라는 것은 간단히 계산을 해보면 자녀 공제를 받으려면 자식이 7명이 있어야 겨우 5억 원을 넘습니다. 액수가 너무 시대와 맞지 않아서 존재 가치가 없는 무의미한 숫자였던 거예요. 그런데 5억 원짜리 일반 공제액 역시 25년 전에 정해놓고 한 번도 바꾼 적이 없어서 이제는 집 한 채 전세금조차 안 되는 금액이고요. 간단히 말해서 주택 명의자가 사망하면 5억을 제외한 집 절반은 무조건 나라에 빼앗기는 구조였던 겁니다. 게다가 한국은 유산 취득세제가 아니라 유산세제예요. 통으로 계산을 합니다. 그러니 공제가 말도 안 되게 적었던 거예요. 그런데 이제 자녀 공제가 5억 원이 되면서 명의만 적당히 나눈다면 집 한 채 정도는 지킬 수 있게 된 겁니다. 물론 명의를 나누고 배우자 상속을 했다가 재상속을 하고 이런 과정을 거쳐야 되긴 합니다만 이미 민주당에서 말하는 것처럼 초부자, 울트라 부자가 아닌 중산층까지 내려와 버린 세계에서 가장 비싼 상속세의 굴레가 어느 정도는 약간은 벗겨지게 된 겁니다. 또 한 가지 의미 있는 것은 금투세를 폐지하는 조항이 담겼다는 거예요. 금투세, 금융투자소득세는 문재인 때 도입된 세금입니다. 기관투자 집단이 민주당과 붙어먹으면서 내놓은 무책임한 제도예요. 개인 투자자가 5천만 원 이상의 금융투자소득을 올리면 거기에 20%가 넘는 세금을 과세하는 제도입니다. 웃긴 것은 기관 투자자는 금투세 적용 대상에서 아예 빠졌는데 금투세가 도입되면서 시작되는 거래세 인하 대상에는 포함됐어요. 말하자면 기관 투자자는 세금을 적게 내고 개인 투자자는 세금을 많이 내게 되어 있는 법안입니다. 민주당이 부자 감세가 어쩌고 저쩌고 법인세가 어쩌고 하는 말이 다 거짓말이라는 게 이런 짓을 보면 명백히 드러나죠. 이걸 도입하면서 반대에 부딪히자 문재인 측은 그 특유의 토 나오는 논리를 들고 나와서 방어를 합니다. 금융소득 5천만 원 이상을 올리는 투자자는 매우 적기 때문에 괜찮다. 너네들은 세금 안 내니까 괜찮다. 이런 주장을 한 거예요. 이재명도 툭하면 들고 나오는 논리가 이거죠. 돈 내는 사람보다 돈 안 내는 사람, 돈을 받게 된 사람이 더 많으니까 반대하지 말라고요. 그런데 여러분 모두 아시다시피 주식시장이라는 것은 그게 아니죠. 가난한 사람끼리만 투자를 하는 게 아닙니다. 큰 규모로 투자를 하는 사람도 있고 작은 규모로 투자를 하는 사람도 있어요. 수익의 일부를 세금으로 가져가겠다는 말은 곧 리스크 단위당 수익이 줄어든다는 뜻입니다. 그것도 22에서 27.5%나 줄어든다는 거예요. 그러면 투자의 유인이 그만큼 사라지는 겁니다. 그런데 부자가 자기가 보유한 주식을 팔아버리면 소액 투자자랑은 아무런 상관이 없어요? 아니죠.
부자가 팔면 내 주식 가격도 떨어지잖아요. 그러니까 부자한테만 세금을 물리니까 너랑은 상관없어. 이게 얼마나 멍청한 소리냐고요. 이 세금 자체가 의미가 있고 없고를 떠나서 1% 부자만 내니까 상관없다는 말은 그야말로 개소리 치고 좌파진 겁니다. 게다가 빠져나갈 구멍도 너무 많아요. 법인이나 기관은 애초에 대상이 아닙니다. 외국인도 대상이 아니에요. 오직 우리 국민, 개인 투자자만 해당돼요. 1% 슈퍼 개미는 그냥 법인화를 해버리면 그만입니다. 결국 세금은 누가 내느냐? 어정쩡한 사이즈의 개인 투자자만 내게 되고 주가 하락의 철퇴는 모두가 함께 맞는 거예요. 사이즈가 얼마가 되든. 그래서 문재인 정부가 뭐라고 지껄이든 말든 사람들은 속지 않고 이 법안에 극렬히 반대해 온 겁니다. 그래서 2020년에 제정됐던 이 법이 발효조차 되지 못하고 2022년에 한번 이미 유예가 됐던 거예요. 2022년 당시에도 민주당은 정의가 어쩌고 저쩌고 1% 부자 타령을 하면서 원안을 고수한다는 입장이었는데 반발이 하도 심해지니까 이재명이 180도 갑자기 입장을 선회해서 유예안에 찬성했습니다. 그런데 2023년에 2년 유예된 거니까 2025년 초에 다시 시작이 예정되어 있어요. 그래서 올해 1월에 윤 대통령이 금투세 폐지를 공언한 겁니다. 이번에 그걸 법안으로 제출한 거죠. 게다가 코리아 디스카운트를 세제를 통해서 해소하겠다는 의지도 담겼습니다. 배당이나 자사주 소각 같은 주주 이익 환원을 확대한 기업은 세액 공제를 해주고요. 그리고 그런 기업에 투자한 투자자 또한 배당 소득을 분리과세하는 혜택을 받습니다. 말하자면 배당을 늘리거나 주가 부양책을 쓴 기업은 세금을 아낄 수 있고 그리고 그런 회사 주식에 투자할 유인도 생긴다는 뜻입니다. 가상자산 투자 수익에 대한 과세도 유예합니다. 한다 안 한다 계속 이랬다 저랬다 하던 중이었는데 이것도 2025년 초 도입에서 2027년 초 도입으로 2년 미룬다고 합니다. 자유진영의 지향점은 예외가 없어요. 반드시 세금을 낮추는 방향, 정부의 크기와 권한을 줄이는 방향으로 움직입니다. 부자에게 세금을 늘려서 복지를 더한다는 말은 현실도 아닐 뿐더러 사회에 이미 존재하는 수많은 공적 부조 시스템들, 각종 사회보장제도, 건강보험, 국민연금 등의 위에 정치가 지 마음대로 돈을 더 뜯어서 선심을 쓰는 척하겠다는 도둑놈 심보인 겁니다. 아직까지는 이 감세안은 정부의 안일 뿐이에요. 통과된 게 아닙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런 시도 자체가 갖는 의미를 생각해 볼 수 있어야 돼요. 국민의 1%만 내니까 괜찮다. 초부자만 내니까 괜찮다. 울트라 부자만 내니까 괜찮다. 슈퍼 초 울트라 프로 맥스 플러스 부자만 내면 괜찮다. 과연 그렇습니까?
아니에요. 누가 내고 누가 혜택을 보는지는 세제라는 것을 정하는 기준일 수 없습니다. 그런 식이라면 투표로 부자를 앞에서 순서대로 잡아서 몰수하고 화형시키고 국민들이 나눠 먹는 것도 항상 옳은 일일 거예요. 세금이라는 것은 본질적으로 악이지만 없애야 하는 것이 아니라 줄여야 하는 거죠. 그런데 그 관점에서 볼 때 어떤 세금이 공정하고 정의롭다면, 낼 이유가 충분하다면 99%가 더 내야 하는 세금일지라도 내는 것이 옳은 일일 겁니다. 그러나 옳지 않은, 정의롭지 않은 세금이라면 그것은 단 한 명도 내게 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1%만 내고 나머지 99%가 나눠 먹는 세금일지라도 그것이 정의롭지 않다면 물려서는 안 되는 세금인 겁니다. 그런 의미에서 저는 이번 정부의 감세안을 의미 있다고 평가합니다. 오늘 지식의 칼은 여기까지입니다. 재미있게 보셨으면 지식의 칼 채널을 구독해 주시고 이 영상을 주변에 공유해 주세요. 여러분들이 공유해 주시면 설득은 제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